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마찬가지로 필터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음파, 파형 이미지를 만드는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 실행하시고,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에서 사이즈나 해상도 결정을 해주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창이 열렸는데, 자, 여기 우리가 Alt Delete, 자, 이건 전경색이 검은색이죠, 그죠? 자, 전경색 검은색으로 한 다음에 자, Alt 키 누르고 키보드 Delete 키 누르면은 이렇게 전경색이 채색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음파의 틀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게 이제 올가미 다각형 있죠, 그죠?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우리가 형상을 만듭니다. 자, 임의로 만드시면 돼요. 그냥 지그재그로 이런 식으로. 자, 폭을 좁게 하셔도 되고, 자, 임의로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자, 컨트롤 Delete 키 누르면은 배경색이 들어갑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냐면은 음파 형태를 하기 위해서 필터에서 우리 스타일 해보면 바람이 있어요. 바람. 자, 처음에 오른쪽부터 할 겁니다. 방향을 오른쪽에서 보는데, 자, 이런 바람, 이런 바람, 이런 바람 있죠, 그죠? 뭐 어떤 걸 하셔도 관계없어요. 자, 그래서 확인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한 번 더. 근데 이걸 우리가 컨트롤 F 누르면은 반복해서 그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만약에 반대 방향을 할 거예요. 자, 필터 스타일바에서 바람에서, 자, 이번엔 왼쪽에서 확인. 자, 그래도 컨트롤 F, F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제 끝이 조금 뭉텅한데 이걸 우리가 좀 부드럽게 하는 게, 필터에서 우리가 흐림 효과가 있는데, 자, 우리 가우시안 블러는 많이 썼어요. 자, 오늘은 뭐야? 방향을 줄 수 있는 동작 흐림 효과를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게 이제 회전 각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평 방향이니까 0도 방향을 하고, 자, 이 거리값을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그렇죠? 이게 제로 상태고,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 파형을 나타날 만큼 주시면 되겠죠. 그죠? 확인.
자, 이게 이제 이미지에서 자, 이대로 놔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돌려버리면은 우리가 표현하는 이런 음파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포토샵은 필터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연습을 해보면은 지금 이 방법 말고도 또 다른 방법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자, 이 윈드 바람 필터와 모션 블러 동작 흐림 효과 이렇게 이용해서 한번 음파 이미지를 만드는 것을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